놓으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야, 안 돼, 안 돼. 하지마, 하지마. 너희들도 할아버지 잘못하면 되는 거야. 푸바오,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아이고, 푸바오. 이리 와봐요. 이리 와봐요. 이리 와봐요, 푸바오. 이리 와봐.
그래서일까요?
아니, 이리 와.
푸바오가 부쩍 낯을 가리고 할아버지와 거리를 두려고 합니다.
푸바오. 너 지금 할아버지가 엄마한테만 신경 쓴다고 삐졌잖아. 일로 와봐. 삐졌네, 푸바오.
음, 갔어. 푸바오가 요즘 왜 이러는 걸까요?
푸바오야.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뭐야?
선생님 이렇게 멀지 않으신가 봐요, 형님.
네, 한 십 분 정도면 올 수 있는 거리예요. 악셀레이터 한 두 번만 밟으면 집에 바로 도착합니다. 자, 출근길이에요. 아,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졌어요.